태화강에는 매년 수십만 마리의 철새가 찾아옵니다. 울산의 이 명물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철새 여행버스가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울산의 즐길 거리를 소개하는 울산내컷 성예진 리포터입니다.
울산의 대표 철새인 떼까마귀 그림이 그려진 버스 한 대가 도로 위를 달립니다. 강가에 서식하는 물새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울산 철새 여행버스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출발해 구영교와 선바위를 도는 코스로 하루에 2번 운행됩니다. 온몸이 새하얗고 검은 부리를 지닌 중대백로, 머리는 검고 꼬리는 회색인 흰날개 해오라기. 자연환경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고성능 망원경으로 물새를 관찰합니다.
제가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새 관찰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울산에 찾아보니까 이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망원경으로 더 자세히 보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새끼를 데리고 나온 겨울철새, 흰뺨 검둥오리도 보입니다. 계절이 바뀌었지만 태화강을 떠나지 않고 터를 잡은 겁니다.
여러 종을 함께 볼 수 있는 우리 11월에서 다음 2월까지가 탐조하기 가장 좋은 시기인 것 같고요. 이맘때에는 울산의 상징인 여름 철새 백로류 7종을 같이 이렇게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백로류 7종에는 왜가리, 중대백로, 중백로, 쇠백로, 황로, 해오라기, 흰날개 해오라기가 있습니다. 한여름을 제외한 사계절 내내 운영되는 철새여행버스는 생태관광협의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 해설사와 함께 여름철 울산을 찾아온 철새를 자세히 관찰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철새 여행버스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포터 성혜진입니다.